우선 결과부터 말씀드리면은 판매할 서비스로 AI 증명사진 서비스 증명한 컷을 만들었고요. 이렇게 셀카 단 한 장만 있으면 여권사진, 민증사진, 이력서 사진 등 여러 증명사진을 만들 수 있는 서비스를 만들었습니다. 실제 어머니한테 보여줬을 때도 이런 식으로 실제 찍은 줄 아셨고 실제로 주민등록증도 재발급 받을 수 있었는데요. 유명한 사람인 일론 머스크나 오픈 AI의 샘 알트만 넣었을 때 그들이 취준생이라고 가정하고 이력서 사진을 만들어 달라고 하면은 이런 식으로 얼굴이 꽤나 유지된 사진을 만들어 볼 수 있었습니다. 근데 이 도전을 왜 하냐고요? 저는 그동안 노코드 교육을 하고 해외 노코드 성공 사례도 공유해드리고 있었는데 뭔가 구독자분들께 뭔가 먼 이야기처럼 들려주겠다 생각을 했어요. 그래서 제가 직접 도전하고 실패하는 과정을 보여줘서 혼자서도 코딩을 몰라도 서비스를 만들어 성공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싶었습니다. 물론 서비스가 실패 확률 자체가 높긴 하지만 여러분이 구독과 알림까지 해주시면은 이 도전에 큰 도움이 되고 한 달 뒤에 제가 성공했는지 안 했는지를 알 수 있으니 꼭 구독과 알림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런데 왜 하필 AI 증명사진을 골랐을까요? 이 100명의 유료 고객을 만들기는 쉽지 않았을 것 같았습니다. 그래서 선정 기준을 몇 개 잡았는데요. 선정 기준 다음과 같습니다. 첫 번째는 혼자서 노코드로 쉽게 만들 수 있을 것. 우리는 코딩 없이 모든 걸 해야 되기 때문에 이 조건이 1순위였고요. 두 번째는 최소한의 유지보수로 운영이 가능할 것. 우리의 시간과 에너지가 지속적으로 투입되어야 되는 프로젝트는 원치 않았습니다. 세 번째, 비타민 기능이 아니라 우리 생활에 꼭 필요한 기능을 제공할 것. 단순히 생활에 즐거움을 주는 기능으로는 지속적인 고객을 확보하기가 어렵다고 생각했어요. 대신에 우리 생활에 꼭 필요한 기능을 제공하는 서비스가 좋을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고른 서비스는 AI 증명사진 서비스입니다. 요새 이미지와 영상 관련 AI 기술들이 대폭적으로 좋아지고 있죠. 그중 유명한 것이 나노바나나인데요. 이 나노바나나는 높은 얼굴 일관성을 선보여 주목을 받았고 별다른 튜닝 작업 없어도 높은 결과물 품질을 보여줬어요. 그래서 첫 번째 조건, 노코드로 쉽게 만들 수 있겠다고 생각을 했습니다. 또한 한번 구조를 만들어 놓으면 AI 기술 발전에 따라서 적절히 AI 모델을 바꾸거나 버그 수정만 하면 돼서 유지보수도 간편할 것 같았고, 마지막으로 이 증명사진은 여러 기업 및 공공기관 제출용으로 연수요가 항상 있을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. 그러면 바로 만들어 보죠.